리스할까요? 렌트할까요? 글쎄, 그걸 저한테 물으시면 답할 게 없는 것 같습니다. 이천일 년 삼월 십사일부터 지금까지 리스와 렌트 양손에 잡고 비교를 해도 답을 찾지 못했습니다. 재무적 관점에서 본다면 리스를 하시는 게 맞습니다. 그런데 세상은 꼭 재무적으로 이루어진 건 아니거든요. 비재무적인 요소도 상당히 많단 말이에요. 그러면은 재무적이냐 비재무적이냐, 이 두 가지는 소비자가 처한 환경에 따라서 다릅니다. 그래서 그런 사전 지식이 없이 대뜸 물어요. 리스가 좋습니까? 렌트가 좋습니까? 제가 궁예도 아닌데 관심법으로 들여다볼 수도 없고 답할 게 없잖아요. 그래도 리스 하시라고 권해드리는 이유는요, 딱 한 가지입니다. 유연성입니다. 유연성. 부드럽다는 얘기예요. 리스는 그 태생 자체가 소유를 거부하는 상품입니다. 소유하고 싶지를 않아요. 리스 기간 동안에 돈을 빌려주고 그 돈을 안전하게 할, 회수할 수 있는 목적으로 자동차를 명의를 가지고 있을 뿐이에요. 그럼 다 상환하면은 어, 가져가세요 라고 염가 매수 선택권을 발급해서 이용자가 인수해 갈 수 있도록 편의를 봐드리고 있습니다. 그런데 장기 렌트는 달라요. 장기 렌트는 그 태생 자체가 소유를 하고 싶은 거예요. 렌트 회사는 소유 개념입니다. 그죠? 그래서 렌트업 허가를 받고 몇 대 이상의 자격 요건을 갖춘 다음에 차를 소유하고 그 소유된 차를 빌려주는 겁니다. 소비자는 사용만 하세요 하고 빌려주고 대가로 렌탈료를 받습니다. 다 쓰면 돌려주면 되거든요. 그래서 내 차냐 나무 차냐 이렇게도 나눠볼 수가 있어요. 이 두 얘기는 결국은 약정한 기간 동안의 유연성이 어떻게 되느냐, 여기에 대한 문제입니다. 리스 기간 오 년 동안 별의별 일이 다 생길 수 있습니다. 어떤 특정한 시점에 그만두려고 했을 때는 여러 가지 불편한